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체인바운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종목 또 한번 올라가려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거는 예고편이었다. 지금 일정 또 나왔거든요. 봐야 되는 게 뭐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자, 이러한 부분 먹기 위해 우리가 해야 되는 거 풀어보도록 할 테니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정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설명드렸던 게 뭐죠? 트럼프의 백악관 입성은 1월 20일이고 그 전에 기대감으로 인한 변동성은 무조건 나오게 될 수밖에 없다. 단타의 기회가 오니까 하다못해 뭐라도 잡아야 된다. 근데 말로 끝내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안내드렸습니다. 정확히 어떤 내용? 25년 1월 3일 금요일 오전 8시 10분에요. 비트코인 골드 12,700원에 14,600원까지 15% 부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상장 폐지 종목 아니었냐? 제가 말씀드렸죠. 얘는 한국에서 설령 상장 폐지가 된다라고 하더라도 해외에서는 되게 유통이 많이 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고요. 추가적으로 이 종목은 비트코인에서 애초에 하드포크 되어서 나온 코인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좋다면 따라가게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런데 최근 비트코인 쪽에서 보여지게 되는 부분은 무엇이다? 시장 전체의 반등과 함께 채굴 난이도, 해시 레이트 계속 상승. 여러분, 채굴자들이 지금 당장 돈이 안 된다라고 하더라도 투자를 늘린다라는 걸 여기에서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들은 미래 가치를 생각하면서 지금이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들어가고 있는데 우리 입장에선 아, 이게 기회다, 참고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실제로 비슷한 뉴스가 나오면 항상 이때마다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곤 해왔었고요. 그리고 트럼프 관련되어 있는 이 규제 완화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전통의 금융기관 모건 스탠리 같은 경우에도 이트레이드 미국 기업과 손을 잡고 암호화폐 거래 서비스 내놓는다라는 발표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뭐가 이제 진행이 된다라고 해도 이상할 게 없다라고 생각을 하며 차트를 딱 봐야 되는데 때마침 비트코인 골드에서 보여지게 된 부분은 뭐였다? 조정이 나오는 건 조정이 나오는 건데 누군가가 꾸준하게 매집을 하면서 조정을 하고 있다. 좀 뭔가 저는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관련 뉴스가 나오는 시점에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고요. 약간의 시간에 걸리긴 했지만 결국에 어떻게 되었다? 목표했던 14,600원 돌파하는 걸 넘어서요. 현재 얼마까지 가고 있다? 22,000원. 그러면 14,600원에 걸어만 놨더라도 15%는 무조건 먹은 것이고 상장 폐지빔에서 이왕이면 대박 내겠다, 조금 더 끌고 가시는 분들은 와, 수익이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거의 지금 처음에 우리가 봤을 때보다 80에서 90% 정도 나오는 상황이다. 요렇게까지 볼 수 있겠죠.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가 15%고 보너스가 달달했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저와 함께 비트코인 골드를 보셨던 분들이라면 굉장히 만족을 하면서 이 종목 마무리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걸 끝으로 생각을 해야 될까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1월 20일 전까지는 뭐다? 단타할 수 있는 기회가 계속 될 것이다. 저는 호재 있는 종목들, 단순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일정까지 괜찮은 종목들 준비를 끝내놓은 상황이거든요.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한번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 마지막에 해주셔야 될 건 뭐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체인바운티가 굉장히 약했던 이유는 뭐였습니까? 투자 유의 촉구, 일부 보안 취약점 확인. 근데 이건 이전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죠. 지금 보안 관련해 갖고 업데이트 완료했습니다. 하다 보니까는 그 트위터 나온 내용 때문에 이렇게 급등을 했었잖아요. 그런데 이걸 끝으로 생각을 해야 될까요? 그럴 리가 없겠죠. 지금 체인바운티 mainnet 출시 발표하였습니다. 지금 정식으로 이제 시작된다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럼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뭘까요? mainnet을 출시했다라고 해서 다 가격에 반영되고 이런 거 아니거든요. 코인들 같은 경우에도 업데이트를 한번 거쳐야지 이걸 사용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럼 mainnet 출시 관련해서 이제 일정이 공개가 될 것이고 이게 임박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첫 번째에선 기대감 때문에 꿈틀거리는 모습이 보여지게 될 것이고, 두 번째는 정식적인 실적에 대한 부분, 요거 때문에 또 한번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겠죠. 설령 조정이 나오더라도 요 두 가지를 다 거친 다음에 올라갔다 떨어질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현재 위치에서 1순위로 생각해야 되는 건 뭐다? 단순하죠. 단타할 거다? 요것만 먹고 끝내셔도 되고요. 일단 이거보다는 조금 더 길게 끌고 가겠다라고 하신다면 두 번째 것까지 생각을 하시면서 여기서 끌고 갔다가 이제 곧 있으면 업데이트가 되겠네 싶으면 정리하고 매도하고 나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머리 꼭대기는 못해도 어깨까지는 쉽게 쉽게 끌고 갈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약간의 여유만 있으면 지금 먹을 수 있는 확률이 체인바운티에서 정말 많이 올라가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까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여기서 이제 차트적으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심플하죠. 여기서도 매집이라고 위에 있는 저항을 한번 녹여낸 걸 생각을 한다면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박스를 그리면서 지금 매집을 한 걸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이번에 또 한번 올라간다면 박스권 상단까지 가는 게 기본값이 될 것이고, 여기마저 돌파하고 이 위에서 이탈이 안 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 그러면 여기서도 이렇게 해서 한번 더 크게 갔었잖아요. 또 가겠죠.
그럼 여러분들은 최소만 보더라도 130원에서 140원 요 밴드 안까지는 올라가게 될 것이고 만약에 운 좋으면 더 많이 갈 수 있겠구나. 체인바운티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rebranding 이후에 정식 mainnet 오픈까지 정말 오랜 시간 공을 들인 것이기 때문에 상상 이상의 파급이 여기에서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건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신 여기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변곡을 만들기 위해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건 무엇이다? 볼린저 밴드 상단. 지금 여기 위에서 자리 잡기가 안 되고 있잖아요. 성공하잖아요. 그럼 여기서도 계속 안 되다가 성공하니까 이렇게 훅 한번 또 시도가 나오긴 했던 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갈 수 있겠네. 그러면은 고점은 아까 말씀드린 이 밴드를 일단 생각을 하시면서 제가 말씀드린 이 보라색 선 돌파가 나오게 되면 그때부터가 시작이 되겠구나 라는 걸 생각을 하며 지금 여기서 차근차근 준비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설명을 드림에도 불구하고 막상 혼자 하려고 했더니 이게 조금 어렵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수 있단 말이죠. 이해합니다. 그럴 수 있죠. 근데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좋잖아요. 좋은데 다 봐놓고 마지막에 삐끗한다. 안타까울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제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 이렇게 다 알려드렸는데 이대로만 하면 되는데. 저도 아쉬울 수밖에 없잖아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솔직히 저는 여러분들이 좋은 결과, 성과 만들어내셨으면 좋겠다니까요. 그래서 말로 끝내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체인 바운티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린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 답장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여기서도 요거 보안 관련 내용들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여기에서도 추가적인 일정이나 이런 거 어디서 어떻게 봐야 되고 이걸 차트에 대입한다라고 했을 때 타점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또 한번 반복해서 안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궁금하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검증 한번 해드렸잖아요. 또 한번 저 믿고 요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 이러한 자료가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건 그만큼 제가 또 퀄리티를 잘 뽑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 결실이기에 마지막만큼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 코인 안내드리겠습니다. 요즘 시장 혼란스럽긴 하죠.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부분도 많이 보여지게 되고, 그렇지만 트럼프의 일정이 계속되는 한 기회는 이어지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최근 어떠한 공략을 들어갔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자면 24년 12월 31일 화요일 오전 9시 2분에 리플 3,000원에 3,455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리플이었냐? 지금 트럼프의 백악관 입성은 21일 한국 시간 새벽입니다.
그러면 트럼프가 블록체인 관련한 규제 완화를 외쳤고 실제로 이 부분 때문에 SEC 위원장 겐슬러를 사임시켰단 말이에요. 그런데 친암호화폐 위원장이 예고가 되어 있는 상황이네. 그렇다면은 트럼프 일정과 맞춰서 이 사람도 위원장에 올라서게 될 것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리플 지금 여기랑 소송 중이었는데 요거 금방 해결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이게 시장에서 가장 컸던 뉴스잖아요, 실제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아, 기회는 줄 때 잡아야 된다. 그 어느 것보다 확실한 내용이다 보니까 굳이 다른 걸 할 필요가 없다 보니 아, 이건 1월 되면은 얘는 무조건 가겠다 싶어가지고 여러분들께 이 구간에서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그 이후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었다? 약간의 시간이 흐르긴 했지만 결국 쭉쭉 올라가면서 목표했던 3,455원 돌파했고 현재는 가격적으로 3,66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 만들어지게 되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15%를 못 먹으면 이상한 것이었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가 이만큼 가능했었네. 플러스 알파 보너스 달달했겠네. 요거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요즘 고생 조금 하셨다라고 하더라도 이거 같이 하는 걸로도 충분히 여러분들의 계좌가 어느 정도 커지는, 체급이 올라오는 이런 모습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걸로 끝으로 봐야 될까요? 저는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왜? 트럼프 이슈는 이제 시작이고요. 그리고 실제로 비트코인에서 돈이 좀 빠지고 있다라고는 하지만 이더리움을 필두로 하는 알트코인으로는 ETF나 여러 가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돈이 계속 들어오고 있거든요. 순환매가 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쪽에 테마로 엮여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에 많은 종목이 올라갔던 것처럼 순차적으로 머리가 들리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겠죠. 그럼 여기서 또 단타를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렇게 확실하게 뉴스 있는 것들 위주로 정리를 끝내놨습니다. 이제 일정 맞춰서 진입만 하면 될 것 같은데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안내드리겠습니다. 그럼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그때 저랑 한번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만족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만큼 제가 준비를 또 잘 했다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 것이기에 마지막만큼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